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ve and it's 더쇼.
더쇼! 안녕하세요. 요상한 매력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앙 하고 물어버릴 더쇼의 쪼꼬미 댕댕이 지안.
조각댕댕이 여상입니다. 더쇼의 공식 커다란 존재감 덩어리 커댕이 요한 씨가 또 자리를 비웠는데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 탓인지 우리 커댕이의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질 여러분을 위해
네, 저의 찐친 댕댕이를 섭외했습니다. 매력둥이 창아지 짜잔!
짜잔!
우후!
안녕하세요. 초대받고 온 창아지 온앤오프 이션입니다.
어서오세요. 그런데 여상씨가 소개한 창아지는 무슨 뜻인가요?
이제 제 본명이 창윤이거든요. 창윤이 강아지, 그래서 창아지.
그뿐만이 아니죠. 네, 우리 창아지 잘생겼죠? 그리고 귀엽죠? 거기다 얼마나 재밌는 사람이게요.
아, 부담 주지 마세요.
그럼 우리 이션 씨도 우리 조댕이에게 답례 칭찬 한번 어떠세요?
아, 우리 여상씨 잘생겼죠? 착하죠? 칭찬할 게 너무 많아서 밤을 새도 모자라지만 역시 최고의 매력 포인트는
매력 포인트는?
꽃미남 얼굴과 상반되는 짐승의 몸이라고 생각합니다. 얼굴은 청순, 몸은 짐승.
네, 형 음악방송에서 짐승이 뭡니까?
아, 좋으면서.
네, 찐친캠이 기대되는 온앤티즈의 댕댕이 형제 이션 여상씨가 함께하는 더쇼. 먼저 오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스타패스 어플리케이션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를 해주세요.
첫 번째 후보는요, 음원 차트 일 위에 이어 글로벌 앨범 차트 이십육 개 지역 일 위에 오른 사 세대 K-팝의 핫 아이콘 엔하이픈입니다.
네, 두 번째 후보 첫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트롯 아이돌 이찬원 씨입니다. 오늘 더쇼에서 최초 공개하는 특별한 무대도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 후보는 홀로서기에 성공한 유리공주 조유리 씨입니다. 솔로 첫 트로피에 도전하는 조유리 씨의 활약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엠티비 아시아,
엠티비 러시아와 엠티비 히츠 프랑스에서 방송되는 더쇼가 추천합니다.
엠씨 지한이의 부캐 코너 요상한 엔지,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아주 특별한 동화 한 편을 준비했습니다.
네, 엔지가 엔딩 요정 지한 씨의 줄임말이거든요.
아, 그럼 이렇게 뾰로롱 날개를 달고 저희를 동화 속으로 데려가 주시나요?
음, 제가 날개는 없지만 반짝반짝 투명하게 빛나는 유리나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네, 엔딩 요정 지한 씨와 유리 요정 조유리 씨의 비주얼 케미에 눈이 너무 부셔서 선글라스 필수라는 요상한 엔지.
아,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했죠.
와우.
짜잔!
오.
자, 여상씨.
아유, 감사합니다.
네, 먼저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로 청량 에너지를 선사하는 소년들 사이퍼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어지는 무대, 평화와 통일을 기원하는 이공이일 통일로 가요에서 역대 최다 경쟁자를 물리친 우승자,
대한민국 인디씬의 시조새 레이지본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통일의 염원을 담아 써내려간 옹륭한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찬또배기에서
믿고 듣는 갓도배기로 지난 트롯 아이돌 이찬원 씨의 컴백 무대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오늘 더쇼에서 최초 공개하는 특별한 무대 놓치지 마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상하고 매력적인 라이썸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 아기토끼
유정 씨를 따라 라이썸의 컴백 무대로 뛰어들기 전에
우주급 매운맛 퍼포먼스로 컴백한 평균 나이 십칠 세의 teen crush 걸그룹
트라이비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다음 주 때이른 추위를 잊게 해줄 뜨거운 컴백 스타들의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이어지는 무대, 허스키 감성장인 정동하 씨와의 만남에 이어
동화를 찍고 나온 요정 조유리 씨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동짓 엔딩을 보여줬을지 확인해보기 전에 두 분도 서로에게 어울리는 동짓 엔딩 컨셉을 추천해주시면 어떨까요?
어, 그럼 일단 찢으면 되는 거죠?
그럼요, 여상 씨는 무조건 이거죠. 짐승 동화 복근 쫙!
네, 오, 네, 그럼 이션 씨는 큐티 동화 가겠습니다.
아, 큐티요.
그럼 동화를 찢는 큐티한 짐승 요정과 함께 무대 시작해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여러분 모두 엔하이픈의 무대로 일단 뛰어갈 준비 되셨나요?
네, 앞서 만나본 달콤한 엔딩 뽑기 결과 모두의 엔딩을 획득한 금손.
엔하이픈의 엔딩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제발 그만해. 너무 멋져서 이 무대 보다간 다 죽어.
네, 이렇게 타 팬들의 마음까지 찢는다는 역대급 청량이편의 무대가 지금 공개됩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일본 티비에스 채널
엠티비 아시아, 엠티비 러시아, 엠티비 히츠 프랑스와 함께하는 더쇼.
시월 넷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네, 더쇼 초이스 엔하이픈 소감 들어볼게요.
네, 컴백 첫 일 위의 기쁨과 영광을 담은 어부바 앵콜 무대도 기대해 주시고요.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더쇼 부캐 프로그램 비하인드 더쇼와
더쇼 온라인 채널 더 케이팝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훈훈한 센스로 더쇼를 따뜻하게 해주신 창아지 이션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일단 두 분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퓨즈들이 진짜 응원을 많이 해줬거든요. 덕분에 좀 긴장 안 하고 어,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습니다.
우후!
Yes!
네, 스페셜 엠씨의 귀감을 보여주신 우리 이션 씨 언제든 다시 놀러와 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